그날은 유난히 추운 겨울밤이었다. 대리운전을 시작한 지 반년쯤 됐을 때였다. 첫 콜은 도심의 고급 레스토랑. 취한 남자와 조용한 여자가 탔다. 남자는 비틀거리며 말했다. 운전 조심해라. 이 차 비싸거든. 차 안엔 술 냄새와 거친 말들이 섞였다. 야, 이런 일에서 뭐 남냐? 돈 몇 푼 벌면 인생 바뀌냐? 나는 그저 묵묵히 운전만 했다. 조수석 여자는 창밖만 바라봤다. 신호에 멈춰섰을 때 그는 창밖으로 종이컵을 던지고 비웃었다. 그 웃음이 이상하게 마음을 후벼팠다. 목적지에 도착하자 그는 말했다. 현금 없으니까 내가 먼저 내. 나중에 줄게. 결국 구겨진 10,000원짜리 한 장을 던지며 내렸다. 그 돈을 주워 주머니에 넣는데 차 안에 그의 비웃음이 남아 있었다. 다음 콜은 새벽 1시. 중년의 여성이었다. 그녀는 조용히 내게 캔커피 하나를 건넸다. 이 추운 밤에 고생 많아요. 그 말 한마디에 눈물이 핑 돌았다. 집에 돌아와 주머니를 비우는데 그 구겨진 10,000원짜리가 나왔다. 나는 조용히 다짐했다. 나 저런 사람은 되지 말자. 세상엔 상처 주는 사람도 있지만 아무 데가 없이 위로를 주는 사람도 있다. 그날 울었던 이유는 아직 사람을 믿고 있었기 때문이었다.